오백육 번째 시가 되겠습니다. 난 악랄하다. 어쩔래? 내가 악랄하다고? 그래, 악랄한 거 맞다. 내가 악랄했기에 망정이지. 안 그랬다간 나도 내 가족도 그리고 너희들도 이만큼 먹고 입고 살아왔을 것 같으냐? 그도 사람이기에 잘못인 거란다. 하지만 잘못을 인정해버리면 더 이상 살 수 없음도 안다. 태어난 목숨 부지하려면, 그리고 그걸 지탱해줄 특별한 재능도 없다면 오로지 살 방법은 눈 딱 감고 이 꽉 물고 귀 꽉 닫고 어떤 상황에서도 요만큼도 양보 않고 악착같이 악귀같이 살아내는 것이다. 안 그런가? 내가 악랄하다고? 그래, 악랄한 거 맞다. 내가 악랄했기에 망정이지. 안 그랬다간 나도 내 가족도 그리고 너희들도 이만큼 먹고 입고 살아왔을 것 같으냐?